생활낚시 염라입니다. 자, 오늘은 8월 10일 해나루 호텔 포인트에 왔고요. 오늘은 뭐 조기도 조기지만 일전에 보여드린 그 계란판 모기향 이 효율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고자 현장에 좀 나왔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얘는 그냥 통으로 된 걸 불을 붙인 거고, 얘는 달팽이 모양으로 지금 잘라 놓은 애입니다. 자, 연무량은 확실히 통으로 태운 애가 많이 나기는 해요. 근데 이제 너무 시간이 짧게 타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달팽이 모양으로 이렇게 잘라 놓은 게 효율이 더 좋다는 거. 지금 멀리서 한번 찍어 드리면 연무량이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에 모기향이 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 놓은 거예요. 오늘 격포는 8물, 유속은 90%로 상당히 빠른 날인데, 오늘 이 달걀 모기향, 달걀판, 계란판 모기향 시연할 겸 이렇게 해서 지금 모항 해나루 호텔에 나와 있고요. 우선은 첫 수로 백조기가 나오긴 했어요. 했는데 사이즈는 지금 이 정도. 이전에 잡은 백조기보다 확실히 사이즈는 좋아졌죠. 좋아졌는데 아직까지도 보리멸이 나옵니다. 보리멸이 나와서 조금 뭐라고 이게 조과가 나온다 상황인 것 같습니다. 지금 저랑 같이 동출하신 형님이랑 같이 낚시를 하고 있는데 보리멸이 너무 많이 물어서 조금 난감한 상황이 됐어요. 그래도 기왕 나왔으니까 촬영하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 사용하는 로드는 일전에 제가 스토이스트를 써보니까 굳이 농어대가 아니어도 될 것 같아서 스토이스트로 가지고 나왔고요. 그 다음에 릴은 이그지스트 3000 CXH 모델, 그리고 채비는 전과 동일합니다. 똥돌은 6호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얘는 이제 에깅대다 보니까 너무 높은 호수를 사용할 수가 없어서 에깅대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제압하는 데는 크게 무리는 없는 것 같습니다.
백조기가 사이즈가 조금 괜찮게 들어와서 조금 schooling이 된 데를 찾아보려고 노력을 하고는 있는데 보리멸이 아직도 있어서 <laughs> 좀 난감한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도 이제 내일 또 출근 문제도 있고 해서 오늘 간조가 9시 40분에 걸리고 지금 현재 시간이 9시 한 10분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촬영하면서 이제 모기향 성능, 지금 옆에 지금 모기향이 제 쪽으로 이렇게 계속 오고 있죠. 이렇게 되면 확실히 모기가 쫓아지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일반 모기향을 하나 피시는 것보다 계란판으로 해서 하나 키시는 게 훨씬 더 효율이 높겠죠. 물론 모기향에는 화학적인 성분이 있기 때문에 더 이제 효과가 있겠지만 이런 방법도 있다. 이런 거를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리멸이 아직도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상당히 입질이 시원시원하게 들어오는, 이 일전에 이제 수조기나 백조기만 나왔을 때보다 확실히 입질이 얄얄한 입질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우선 원래는 풀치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는 있지만 풀치가 워낙 지금 개체가 작다 보니까 풀치를 할 만한 지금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다 금지체장이 안 되는 애들 위주로 나오고 있다 보니까, 물론 금지체장이 안 되는 애들, 작은 풀치들이 먹기에는 편합니다. 내장 따내고 꼬리 따내고 토막 내가지고 기름을 좀 넉넉히 부은 다음에 바싹 구워주면 진짜 과자처럼 맛있거든요. 뼈채 그냥 먹을 수도 있고. 근데 금지 체장을 어겨가면서 잡고 싶은 마음은 저도 없다 보니까 이 일전에 이제 탐사 목적으로 갔을 때는 뭐 한 세네 마리 정도 저도 이제 가져오기는 했는데, 양심에 찔리기도 하고, 그리고 또 그렇게 작은 고기들 잡아서 뭐 하나 이런 생각도 좀 들기는 하더라고요. 원래 제가 일주일에 한 두 개 정도씩 영상을 만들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제 이제 개인 사무도 좀 있고 여러 가지 사연에 의해서 영상이 올라가는 게 이번 주는 조금 늦었습니다. 오늘 가서 이제 이 계란판 영상하고 지금 현재 필드 상황에 대한 영상을 올려드리긴 할 건데, 다음 주는 제가 연차를 하나 쓰고 동출이 하나가 잡혀 있어요. 참돔을 가게 됐는데, 아는 동생이 독배를 잡아가지고 그 독배 참돔 진행하면서 이제 참돔 영상. 근데 이제 비가 온다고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삼길포항에서 나가는 독배가 지금 잡혀 있는 상황이고, 개인적으로 저는 참돔보다는 참돔이라는 어종 자체를 그렇게 딱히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 예전에 이제 대회도 나가서 3단배 대회 나가가지고 3등도 입상을 해보고 한 사람이긴 한데, 개인적으로 저는 생활 낚시에 조금 안 어울리는 낚시가 아닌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워낙 고급어종이기도 하고, 그리고 많은 마리수가 나오는 낚시도 아니다 보니까, 물론 이제 참돔을 마리수를 뽑아내는 경우의 수도 존재를 합니다. 근데 이제 그런 경우의 수를 제가 많이 겪어보지도 않았고, 뭐 대회 같은 경우는 한두 마리 싸움으로 해서 끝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생활 낚시에는 조금 많이 부적합하죠. 개인적으로 뭐 갑오징어라든지 쭈꾸미라든지 뭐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백조기나 보리멸, 그다음 풀치, 삼치류 뭐 이런 애들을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는 하는데, 지금 시기가 조금 어중뛴 시기인 것 같아요. 8월달 초반에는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풀치도 시즌 초반 후반으로 나뉘고, 그 다음에 삼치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애삼치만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물론 뭐 그런 애들도 잘 잡으면 뭐 마리수를 할 수는 있겠지만, 뭐 30cm 정도 되는 애삼치를 굳이 잡아서 집에 가져가야 될 이유도 모르겠고, 뭐 어느 정도 크기가 삼치 정도 되면은 한 50에서 60 이상, 그 다음에 풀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성인 손가락이라서 또 체격이 큰 편이라서 한 2지 이상 정도 되는 애들 위주로 낚시를 해야지, 뭐 아무래도 고기 개체들도 보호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감안해서 아마 낚시를 진행할 것 같습니다. 요즘 이제 더위는 살짝 물러나고 있는 느낌이에요. 금요일 이후에 온도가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더니 바람이 좀 시원하죠. 확실히 시원한 상태가 됐고, 앞으로는 조금 더 이제 시원한 시기가 도래하겠죠. 물론 이제 날씨라는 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기상청 예보로는 뭐 10월 달까지는 더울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기온적인 문제고 실제 사람이 느끼는 감정이랑은 약간 다르기 때문에 이제 가장 중요한 시기인 9월, 10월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때는 이제 출조 횟수도 좀 많이 늘리고, 저희 회사, 제가 이제 본업을 이제 하고 있는 회사도 조금 여유 시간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거에 맞춰서 조금 출조 영상을 많이 남겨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지금 제 구독자가 현재 463명입니다. 463분 계시고, 그분들한테 이제 고군산 관련된 포인트들, 그 다음에 가족들과 갈 수 있는 포인트들, 이런 부분들 많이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릴 테니까 가족들하고 같이 출조 나가실 수 있는 곳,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나는 한 번도 이 대상어종을 잡아보지 못했는데 한번 잡아보고 싶다, 그런 포인트들 위주로 한번 제가 영상을 한번 구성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좀 먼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지금 제 채널은 수익이 발생을 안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구독자 숫자도 적고, 그 다음에 뭐 이제 알고 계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시겠지만, 이제 유튜브에서 그 후원해주는 슈퍼챗이라든지 가입해가지고 월 뭐 얼마씩 이렇게 하는 것들이 구독자가 500명 이상이 되면서부터 시작이에요. 그리고 영상에 관련된 수익은 1000명이 넘어야 영상에 관련된 수익이 발생이 되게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게 딱, 제가 이제 수익이 발생하게 되면, 영상에 대한 수익이나 아니면 슈퍼챗에 대한 수익이 발생하게 되면, 50%는 저희 집사람한테 줄 계획이에요. 뭐 이게 후원을 받는다고 해서 끝이 아니더라고요. 세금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50%는 저희 집사람한테 세금과 관련해서 나중에 가지고 있다가 세금 문제가 발생을 하면 집사람한테 납부를 해라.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개인적으로 저희 가정을 위해서 쓸 계획이고, 50%는 뭐 유튜버들 이벤트들 많이 하죠. 뭐 낚싯대라든지 릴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 많이 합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릴이나 로드는 장비류들 이런 애들은 뭐 어디 업체에서 후원을 받지 않는 이상은 그 사람한테 맞는 장비일지 아닐지도 모르는 거고, 물론 하이엔드일 경우에는 그런 경우의 수가 적겠지만 하이엔드까지 할 만한 그런 유튜버로 제가 성장시킬 수 있을지 없을지도 조금 의문이고요. 만약에 그렇게 커져진다고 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하려고 싶냐면, 어느 정도 수익이 모였을 때 아예 독배를 잡을 예정이에요. 저희 구독자님들 상대로 독배를 잡아서 추첨을 해서 그 독배에 같이 동출해서 같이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계획을 좀 가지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구독자 이벤트가 발생을 했을 때 그때 구독을 해주시는 것도 물론 감사한 일이지만, 오래 전부터 저를 믿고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 위주로 세팅을 할 계획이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해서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뭐 저를 구독한 게 몇 개월 됐는지 이런 것들은 어떻게 파악하는지는 지금은 저는 잘 모릅니다. 근데 어느 정도 선에서 방법이 있겠죠. 그 방법을 통해서 오래되신 분, 제 영상을 오래전부터 구독해서 보신 분들 위주로 세팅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요. 되도록이면 구독을 좀 일찍 해주시고 영상도 끝까지 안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본인한테 쓸모없는 영상이라고 생각하시면 중간에 어차피 제가 끝까지 봐달라고 해도 못 보시기 때문에 끝까지 봐달라는 요청을 하지 않습니다. 다만 듣다 보면 도움이 되고 본인의 낚시 라이프에서 어느 정도 득이 되는 부분이 있다고 판단되신다면 구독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독자 이벤트는 저는 개인적으로 동출 이벤트, 그리고 가입된 이력이 오래되신 분들, 그런 분들 위주로 세팅을 할 계획이기 때문에, 물론 처음 오신 분들한테도 구독을 이제 독려하기 위해서 이벤트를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시할 수는 없겠지만 되도록이면 저는 올해 저와 인연을 맺으신 분들 위주로 세팅을 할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감안해서 구독 미리 눌러주시고, 나중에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내가 구독 연월이 오래됐다 이런 걸 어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가 드릴 테니까요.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또 간조가 다가오고 있어서 그런지 입질이 뜸해진 상황입니다. 물이 안 가죠. 이제 제 구독자 정도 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물이 안 가면 쭈꾸미나 갑오징어 같이 두 종류 낚시는 편하겠지만 이렇게 꼬리 달려있는 물고기류, 이제 꼬리류들은 물이 안 가면 입질을 잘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돌이가 조금 일어나고 앞뒤로 시간이 조금 여유가 있으면 낚시를 조금 더 진행해 볼 예정이고요. 오늘은 이제 메인 컨텐츠가 지금 이거 계란판 그 모기향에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지금 통으로 돼 있는 거 뗀 거는 지금 벌써 꺼졌습니다. 자, 이렇게 통으로 된 거는 벌써 꺼졌고요. 달팽이 모양으로 자른 거는 아직도 반절 정도 남았습니다. 자, 달팽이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것도 연무량은 확실해요. 그렇기 때문에 꼭 준비하실 때 이렇게 칼질, 가위질 해서 가져오시는 거 잊지 마시고, 자, 오늘은 영상을 여기서 자르고요. 나중에 이제 최종 조과는 따로 후반부에 영상으로 남겨드릴게요. 자, 현재 시각 10시 30분 물돌이 끝났고 입질이 시원찮아서 이제 철수 준비 중입니다. 아까쯤에 제가 9시 조금 안 되게 도착을 했는데, 자, 이렇게 달팽이 모양으로 잘라놓은 계란판은 아직도 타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로 효율이 좋으니까 이거는 한 번 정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쯤에 제가 보여드린 백조개 한 마리가 오늘은 끝이고요. 보리멸은 지속적으로 나오긴 하는데 뭐 보리멸은 대상어가 아니라서 크게 뭐 중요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